예정되었던 채용 일정이 또다시 미뤄졌다. 진작에 올라왔어야 할 상반기 채용 공고가 사월이 다 되어가도록 올라오지 않는다. 매일매일 채용 사이트를 확인해보지만 경력사원 상시 채용 공고만 떠있을 뿐 신입사원 채용 공고는 올라오지 않는다. 주변 사람들은 내게 이렇게 조언한다. 자기소개서라도 미리 써놔야지. 면접 준비라도 미리 해놔야지. 나도 다 안다. 그런데 백 미터 달리기 출발 신호를 하염없이 기다리며 준비 자세만 취하고 있는 게 마음처럼 잘 되지 않는다. 자격증 시험들과 영어 시험들은 줄줄이 연기된다. 돈은 없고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기도 애매하다. 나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으며 무엇을 해야 할까? 우리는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모든 것을 내 탓으로 돌리곤 한다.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하지 않은 탓이라 생각하며 조금 더 노력하지 않은 탓이라 생각한다. 그런데 세상엔 분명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존재한다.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지나치게 감정을 소비하지 말자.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인정하고 소비적인 감정들을 걷어내어 머릿속에 이성만이 자리했을 때 비로소 내가 할 수 있는 일들과 해야 할 일들이 보일 것이다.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. 당신은 잘 하고 있다.